200주년 희년 기념 작품전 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기억, 희망, 그리고 축복이라는 주제로 서울대교구 가톨릭 사진가회와 글씨문화연구회, 전례 꽃꽂이 연구회 세 단체가 함께할 수 있도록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다음은 서울평협 손병선 아우구스티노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성 김대건 신부님 탄생 200주년을 기념하는 이번 전시의 주제인 기억, 희망, 그리고 축복이라는 주제대로 신부님의 삶을 기억하면서 위로와 희망을 드리는 이 뜻깊은 전시회가 감사와 축복 또 나눔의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이번 전시된 작품들과 나눔 이벤트를 통해서 모아진 수익금을 교황님께 보내는 백신 나눔 운동에 기부도 하는 따뜻하고 흐뭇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정성과 지혜를 모아 힘들게 준비하신 만큼 은총과 보람도 더 크실 줄 압니다. 그래서 모쪼록 보고 느끼고 나누는 즐겁고 행복한 꽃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200주년 김대건 신부님 탄생을 맞이해서 한 해 동안 신부님에 대한 기억과 또한 우리들의 삶에 대한 기억, 그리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것들을 고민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 모든 것을 특히 우리 평협의 여러 단체들이 마음을 모아서 한자리에서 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신부님이 하느님 옆에서 흐뭇하게 보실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특히 서울대 교구는 이제 새롭게 또 교구장님을 맞이했습니다. 교구장님이 김대건 신부님 가진 그런 사목적 열정으로 앞으로 우리 교구를 함께 잘 걸어가 주시기를 기도 중에 부탁드리고요. 그다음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이 기억하고 또 감사하는 그러한 여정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도 기도 중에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가회의 지금 작품들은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작품 하나하나 회원들이 낸 작품에 서 있어도 감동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감상을 하셔도 되고, 저희가 전시를 할 때 자연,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기에 좋았다 하는 작품들이 저쪽 입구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쭉 있을 겁니다.
우리 회원 모두들, 아니 모두가 그 회원제를, 성지를 방문한다면은 김대건 신부님이 어떻게 살았는지, 예수님께서 얘기한 그 삶이 그 속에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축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꽃과 식물 그리고 그 꽃의 이미지를 가지고 조형 언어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런 자리에 설 때마다 굉장히 항상 <laughs> 감사함을 느끼는데요. 일단 주님께 감사하고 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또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께도 감사하고요. 또 아울러서 항상 저희를 이렇게 아버지와 같이 단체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겨주시는 평협 신회장님, 그리고 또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항상 배려로 보듬어 주시는 문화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신호철 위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톨릭 글씨문화연구회 박철 베네딕토입니다. 보통 글씨라고 하면 글에 씨앗을 담는다고 합니다. 글자에 씨앗을 심는, 신앙의 씨앗을 심는 단체가 저희 가톨릭 글씨문화연구회의 지향점입니다. 코로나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전시회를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자리를 만든 자체가 기적이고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상황이 다시 온다 하더라도 저희 가톨릭 글씨문화연구회 회원들은 희망의 빛을 놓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우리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께 서로서로 축복의 박수 한번 시작합니다.
네, 이제 각 단체 안내에 따라 전시 작품을 감상하시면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비에는 체험 부스도 운영 중이오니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